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최근 언론에 따르면 뒷번호판이 찌그러지는 경미한 사고로 14개월 동안 한방병원에서 무려 69회나 치료를 받으며 보험금을 약 1,000만원 받은 사례가 소개되었습니다. 또한 한방병원에서 치료받으면 합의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면서 입원을 유도하는 모습이 방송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경미한 접촉사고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중상을 입은 것처럼 꾸며 장기간 과잉 진료를 받으며 보험금을 필요 이상으로 받는 경우가 사회적으로 만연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진단서가 없어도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보니 보험금을 더 받고자 하는 환자와 의사의 이해관계가 맞아서 과도한 진료를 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도덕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결국 보험료가 인상되고 그 부담은 사고를 내지 않은 운전자에게로까지 전가됩니다. 그러면 정확히 어떤 원리로 보험료가 정해지는 것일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보험 가입자가 내는 보험료보다 나가는 손해액이 더 많으면 보험료가 올라가고 반대로 적으면 보험료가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손해액은 주로 어디로 나갈까요? 보험금이 많이 나가는 항목은 크게 병원에 지급하는 치료비와 정비공장에 지급하는 수리비로 구성됩니다. 치료비와 수리비는 피해자가 실제 입은 손해만큼 보험사가 보상하는데 보험사가 통제하기 어려운 외부적인 원가 요소가 개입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손해율이 악화될 경우 손해액을 줄이는 데는 한계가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최후의 수단으로 보험료를 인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보험 공동체의 구성원인 전체 보험 가입자에게 부담이 늘어나는 셈이죠. 보험료는 2019년에는 두 차례, 2020년 초에는 한 번 더 인상되었습니다. 매년 보험료를 내야 하는 운전자 입장에서 매년 오르는 보험료는 부담이 될 따름입니다. 보험료를 올리지 않으려면 결국 손해액을 줄여야 합니다. 최근 보험 전문기관인 보험개발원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 손해액이 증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경상 환자의 한방진료비를 손해액 증가의 주요 원인으로 지적하였습니다. 도로와 차량 기술의 발전으로 최근 교통사고 중상 환자보다 경상 환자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 속에서 진료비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상 환자의 한방진료 증가가 주요 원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경상 환자의 한방 1인당 평균 진료비는 양방 1인당 평균 진료비의 약 2배입니다. 경상 환자의 한방 진료비가 매년 20-30%씩 증가하여 총 진료비 대비 비중이 2015년 23%에서 2019년 43%로 확대됐습니다. 한방 진료비 비중이 늘어나면서 손해 상황은 악화되고 자동차 보험료 인상 압력으로 작용하는 것이죠. 이런 통계적 수치가 나타내는 배경에는 가벼운 접촉사고가 났을 때 무조건 목을 잡고 내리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그냥 비도덕적인 개개인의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개개인의 문제를 넘어선 하나의 사회적인 현상이 되었고 또한 수없이 반복되다 보니 사람들이 황금률처럼 받아들이게 되는 일종의 관습처럼 자리 잡았죠.
쉽게 말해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일종의 동조현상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하나의 선이 그려져 있는 카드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길이가 다른 선이 3개가 그려진 또 다른 카드를 보여줍니다. 이 3개의 선 중에서 하나는 처음에 보여주었던 카드에 있는 선과 길이가 같습니다. 실험 참가자는 총 7명인데 이 중 1명을 제외한 6명은 실험 도우미로 사전에 섭외되었죠. 실험 진행자가 처음 제시했던 카드에 그려진 선과 길이가 같은 선이 3개 중에 어떤 것이냐고 물었을 때 사전에 섭외된 6명의 실험 도우미는 고의적으로 오답을 대답하였고 마지막 순서로 실제 실험 대상이 되는 실험 참가자가 답변을 하는 식으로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의 소신껏 정답을 대답한 사람은 25%에 불과했고 나머지 75%는 지배적인 의견에 동조해버렸습니다. 명확히 오답인 줄 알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동조한 것이죠. 유튜브나 인터넷 여기저기에서는 가벼운 접촉사고라도 몇백만 원씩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수많은 영상들과 경험담이 이런 동조현상을 부추기고 있고 우리를 솔깃하게 합니다. 물론 당연히 이런 행위가 비도덕적이라는 생각은 들겠죠. 하지만 얼핏 보기에 남들이 다 이렇게 하는 건가 싶으면 나도 이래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은연중에 자리 잡고 이런 개인들이 많아지다 보면 결국 일종의 집단적인 동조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인이 얼마 전에 차를 타고 가다가 뒤에서 가볍게 추돌 사고를 당했는데 그 차에는 세 분이 타고 계셨습니다. 뒷차량이 잠깐 브레이크를 놓아 살짝 미는 수준의 접촉이었는데 그 3명 중에 한 명이 자기가 보험금이 많이 나오는 한방병원을 알고 있으니 거기로 가서 다 같이 입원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3명 모두 다친 데는 없었지만요. 지인은 다들 원래 이렇게 하나보다 싶어서 얼떨결에 휩쓸려 동조하면서 아프지도 않은데 3개월 넘게 치료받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경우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정치 사상가인 라인홀드 니부어는 개인들의 이기적 충동은 개별적으로 나타날 때보다 하나의 공통된 충동으로 결합되어 나타날 때 더욱 생생하게 더욱 누적되어 표출된다고 했습니다. 즉 인간의 이기적인 본성은 집단 속에서 강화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개인의 도덕성에만 의존해서는 사회나 집단이 도덕적이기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남들과 나를 동일시하며 은연중에 다 함께 동일한 집단으로 묶어버리는 순간 인간의 이기적인 충동은 힘을 얻어 우리는 비도덕적인 행위임을 알면서도 그 행위를 하게 됩니다. 개인의 도덕성은 일관적이지 않습니다. 특히나 주변 사람들이 모두 비도덕적으로 행동하게 되면 그에 동조하여 자신의 소신이 쉽게 무너지기도 하고 또한 집단 속에서는 단지 한 명의 개인일 때보다 자신의 이기적인 충동을 더욱 거리낌 없이 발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개인의 비도덕적인 행위를 비난할 수만은 없습니다.
당연히 그런 개인은 비난받아야겠지만 우리는 개인의 도덕성에만 기대지 말고 제도적인 장치도 만들어서 개인의 이기적인 충동을 억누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가벼운 접촉사고에도 목 잡고 내리는 것은 일종의 관습이 되었습니다. 관습을 거꾸로 말하면 습관이고 어떻게 보면 관습은 사회적인 차원의 습관이라고도 할 수 있죠. 바람직하지 않은 습관을 제거하기 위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 행위를 하지 못하게 환경적인 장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담배를 피지 못하게 금연구역을 설정하거나 담배세 인상을 하는 것이죠. 이를 경미한 교통사고 시 과잉진료 받는 사례에 적용시킨다면 의사의 진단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프면 의사의 진단을 받고 그에 따라 필요한 치료를 받는다는 것은 당연한 상식이죠. 다만 이런 상식이 제도화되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진단서가 비도덕적인 행동을 가로막는 최소한의 사회적 장치로 작용하면 개인의 이기적인 충동을 억제하고 궁극적으로는 무조건 목 잡고 내리는 관습을 없앨 수 있지 않을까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주변 환경이 개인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고 우리는 나쁜 행동을 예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주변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도덕적 해이라는 시장 실패 현상을 조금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